5.18 정신 수록만 두고 하는 원 포인트 개헌특위는 좀 생각하시나요?
글쎄, 저는 개헌이라고 하는 것이 누적된 많은 몇십 년에 한 번 있는 그런 국민의 중지를 모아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저는 원 포인트 개헌이라는 방식은 솔직히 언제나 그렇게 와닿진 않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부분도 당내에서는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총의가 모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선 이후에 아마 이 논의가 나온다면 저희가 총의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오후에 이제 선대위 쭉 도시잖아요. 호남 선대위 도시는데 지난 대선 때처럼 혹시 뭐 호남에서 얼만큼의 성과를 내겠다 하는 목표 설정 같은 게 있으실까요?
예, 저희 이정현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선거에 나서면서 저에게 이번에 대표님 저는 당선이 목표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. 특히 전남에서 지역구 의원으로 두 번 당선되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보다 높은 지사 당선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뛰시는 것을 저희는 항상 응원하고 저희 역시도 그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북과 광주에서의 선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선 때 역대 최고의 득표율을 기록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역대 최고의 지방선거 득표율을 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당에서도 전폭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대통령님이랑 의원님들 같이 KTX 타고 오셨는데 오늘 좀 분위기 어떠셨나요?
한편으로는 설레고 또 한편으로는 이 대통령의 파격적인 어떤 행보에 대해 가지고 다들 놀라는 눈치였습니다. 대통령께서 취임사에서 통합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서 언론인들의 비판도 받고 하셨는데, 실질적으로 통합이라는 것은 몇 번 취임식 연설문에서 말씀하셨는 것과 다르게 얼마나 이런 실질적인 행보를 보이시냐에 달려있다. 저는 이렇게 보고, 방금 대통령께서도 기념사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첫 지방행보로서, 첫 국가기념 행사로서 이 5.18 행사를 하게 된 것이 아주 큰 의미가 있다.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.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 더 큰 통합 행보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